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산업부에 원전 생태계를 조속히 복원하라 이렇게 지시했는데 이건 어떻게 보셨어요?
지금 원전 생태계가 무너졌다고 보기도 어려운 게 원전 계속 건설하고 있어요.
아, 건설하고 있어요?
이명박 정부 때 이미 원전을 부지도 마련했고 새로 건설하는 거를 추진해 왔기 때문에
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탈원전 해가지고 원전 다 지금 파가지고 다 안 하는 거 아닙니까?
계속 건설하고 있습니다. 건설 중인 다섯 개 원전을 그냥 계속 갔고요.
계속 건설 중이었어요?
그중에 하나는 이미 완공했고 그리고 네 개 계속 건설 중입니다.
네.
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오히려 원전이 늘어났어요. 다만 월성 일 호기는 행정법원에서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, 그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패소한 수명 연장하면 안 된다.
네. 노후 원전이었군요.
그렇죠. 굉장히 오래된 원전이었고 체르노빌 원전 사고의 안전성도 반영하지 못한 박근혜 정부 때 위법하게 수명 연장한 원전이었기 때문에 행정법원에서 취소 결정이 난 원전이었어요. 그거 하나 폐쇄한 거고 전체 규모로 보면 더 늘어났고 지금도 건설 중이다. 근데 이 상태에서 추가로 더하겠다 얘기하면서 일 년 사 계절을 봐야 되는 환경영향평가, 한 곳에 열 개의 원전이 몰려있으면 다수호기 안전성 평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거 다 뛰어넘고 가라는 거잖아요. 아니 법과 원칙, 상식, 법치주의 얘기하시는 분이 왜 원전에 대해서만 이렇게 내로남불처럼 다 뛰어넘고 가라 그러는지 좀 이해가 가지 않는 거죠.
저 지금 울,